헌법이 보장하는 주거권을 보장하라! 국민에게 떠넘기는 국토부는 각성하라! 각성행정 이제 그만 우리 집에 살고 싶다! 전세사기 찬성하는 국토부는 책임져라! 말만 말고 해결책을 제시하라! 국민에게 떠넘기는 국토부는 각성하라! 선민우선 말만 말고 해결책을 제시하라! 국민이 우선이다. 이행강제금 폐지하라! 윤석열 대통령께 드리는 탄원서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진호 회장님 전달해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헌법이 보장하는 주거권을 보장하라! 국민이 우선이다. 이행강제금 폐지하라! 함께 가면 길이 된다. 해결책을 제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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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생활숙박시설 사태 전국 대책마련 촉구 월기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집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박수!